아, 하코다테 뭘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났고. 맛있는 거 천지백가리 홋카이도 하코다테. 아마 생선도 때깔도 곱고 맛있겠다. 하코다테는 진짜 먹을 게 너무 많아서 이제 선택장애가 오는데, 그래서 준비한 이것 꼭 먹어 하코다테 베스트. 자, 개인적 주관적인 선정, 소개되는 순서와 순위는 아무 상관없어. 첫 번째, 카네니 하코다테시 와카마츠초 9-23에 있는, 여기는 대게 호빵 카니만을 파는 곳인데, 아, 게살이 개 많이 들어가 있네. 와, 이건 뭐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겠구나. 개눈 감추듯이 없어졌네. 이건 진짜 니들이 게 맛을 알 때까지 먹어야 돼. 두 번째, 절품 하코다테 고로케. 여기는 고로케 집인데 또 고로케를 또 고로케 찾게 된다는 하코다테 카네모리 붉은 창고 바로 옆에 있는 가게인데, 자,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만들어진 고로케는 또 고로케 맛있다는. 자, 세 번째, 럭키 피에로. 한국말로 굳이 하자면 재수광대. 하코다테에만 있는 지역 패스트푸드점이고 하코다테에만 몇 개의 점포를 가지고 있는데, 오늘 간 곳은 마리나 히로스의 점. 여기에 가장 인기 메뉴는 Chinese 치킨버거. 저 가게 옆쪽에는 럭키 피에로 자체 개발 상품, 오리지널 선물들, 음료수, 과자, 각종 잡화들, 그리고 티셔츠 같은 것도 파는데 꼴 보기 싫다고 해서 바로 포기. 자, 그러면은 햄버거를 주문을 해 봅시다. Chinese 치킨버거랑 세트가 있다길래 그 세트를 주문을 했는데, 아뿔싸, 이거는 세트를 시키면 안 되는 거였어. 자, 일단은 주문했던 Chinese 치킨버거가 나왔고, 요런 모양이고 안에 치킨이 동글동글하게 당고처럼 들어가 있네요. 자, 한 입 먹어보니 이 단짠 단짠의 조화가 장난이 아니더만. 치킨이 데리야끼 간장치킨 같은 그런 맛인데 맛은 참 좋은데 이 먹기가 굉장히 상그럽네.
이게 자꾸만 떨어져. 알갱이 알갱이처럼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더럽게 먹어지네요. 자, 그리고 아까 세트를 시키면 안 된다고 했던 이유가, 자, 세트 메뉴를 시키면 이렇게 음료수는 우롱차, 사이드 메뉴는 치즈 포테이토가 고정돼서 나오는데, 뭐 사이드 메뉴는 그렇다 쳐도 음료수를 선택할 수 없다는 게 너무 이상한 거라. 평소 우롱차를 싫어하지는 않는데 햄버거랑 우롱차를 같이 먹고 싶지는 않거든. 그리고 사이드 메뉴 포테이토가 눅눅하고 너무 맛이 없어. 그래서 햄버거 하나랑 좋아하는 음료수 이렇게 다 하나씩 단품으로 시키는 것을 추천. 자, 그리고 네 번째, 하코다테 양과자 스나프르. 여기는 미니 케이크 전문점인데 이렇게 매장에서 구입을 해서 하나 맛보기가 가능하다는 케이크랑 함께 미니 커피가 나와서 그걸 간단하게 매장 안에서 먹는 게 가능한데, 치즈 케이크 하나하고 초코 케이크 하나를 시켰는데 이렇게 위에 있는 종이를 이용해서 딱 잘라서 입안에 쏙 집어넣으면은 넘어가는 맛이라고 할까요? 이제 커피도 맛있고 옆에 초코 케이크도 한번 먹어봤는데 역시나 초코도 물론 맛있기는 한데 약간 텁텁한 맛이 좀 있다라고 할까? 그래서 역시 치즈의 농후한 맛은 역시나 홋카이도 하면은 치즈 최고. 자, 다섯 번째, 하세가와 스토어 하코다테 역앞점입니다. 여기는 야키토리 닭꼬지 도시락집인데, 근데 이 하코다테 여기 홋카이도가 참 재밌는 게, 이 하코다테에서는 야키토리라고 하면서도 꼭 닭꼬지가 아니어도 뭐든 꼬챙이에 꽂아서 구우면은 닭꼬지라고 한다고 하는데, 여기 시스템은 가게에 들어가서 원하는 수량만큼 종이에 적어서 카운터에 내면은 그때부터 접수를 받아서 구워주기 시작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따끈따끈한 꼬지를 맛볼 수 있다는 것이 최고의 장점. 매장 안에서는 먹을 만한 곳이 없고 밖에 나와서 이렇게 맛배기로 하나 추가로 시킨 돼지갈비 꼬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그리고 도시락은 이런 모양으로 생겼어요. 결국에는 또 먹으려고 하면은 꼬챙이에서 하나하나씩 다 또 분리를 해줘야 한다는 점. 자, 그러면 여섯 번째, 카네모리 창고 옆에 있는 하코다테 해산물 시장 본점.
여기는 이름 그대로 수산물 시장인데 여기에서는 이렇게 해산물 도시락도 종류별로 취향별로 골라 잡을 수가 있고, 또 그리고 이렇게 생물들도 팔고 하는데 옆에 있는 이 자판기에서 원하는 종목으로 선택을 하면 바로바로 회를 쳐주는 그런 시스템이고, 이런 간이 테이블에서 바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은 꿀맛. 일곱 번째, 하코다테 이카센야 니시칸 에키텐. 여기는 생오징어를 짓눌러서 센베 과자로 만들어주는 곳인데 자판기에서 돈을 넣고 500엔짜리 가장 기본 코스를 선택을 하면 그때부터 바로 작업에 들어가 주시고 사정없이 오징어를 짜부를 시키시는데 동족 상잔의 비극에서 희극으로 바뀌는데 걸리는 시간은 불과 3분. 고소하고 꼬릿한 맥주를 부르는 이 맛 꼭 먹어, 두 번 먹어. 여덟 번째, 우니 무라카미. 여기는 사실 긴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유명한 가게. 무첨가 극상 성게덮밥으로 유명한 우니 무라카미. 성게 못 먹는 사람들도 여기 성게 한번 먹고는 성게 덕후가 된다라는 그 가게. 이 집의 가장 큰 특징은 무첨가 성게. 아니 그럼 보통 성게에 뭘 첨가한다라는 소린가 하겠지만 딩동댕. 보통은 성게에 묘반이라는 걸 첨가하는데 이 묘반을 사용하면 성게의 색을 좋게 하고 모양을 잡아주고 보존기간을 길게 해주는 장점이 있지만은 이거를 쓰면은 좀 떫은 맛이 생겨서 성게의 맛을 떨어뜨리는 주 원인이 되는데, 여기는 홋카이도 산지직송 극상의 성게를 쓰기에 그 맛을 보증할 수 있다라고 하네요. 근데 다 좋긴 한데 가격이 레귤러 사이즈, 보통 사이즈가 7260엔이니까 약 7만원. 이게 7만원짜리, 이건 6만원짜리. 비싼 성게덮밥이니 사진을 많이 찍도록 합시다. 아껴서 한 점 한 점 맛을 음미하면서 먹어보려 해도 어느덧 몇 젓가락 하지 않았는데도 바닥이 보이고 끝나버렸네요. 설거지할 게 없을 것 같아요. 맛있긴 한데 성인 남자가 한 끼 식사로 먹기에는 많이 부족할 듯. 마지막 아홉 번째, 온지키 니와모토 하코다테 공항점. 하코다테 공항 안에 있는 라멘집인데 여기서 시킨 것은 시오라멘, 소금라면 700엔짜리. 사실 공항 안에 있는 라멘집이라 별로 기대하지 않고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국물이 굉장히 깔끔하고 시원했다는. 그리고 역시 배운 사람답게 시오라멘과 교자 세트를 챙겨주는 이 센스.
어우, 잘 먹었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하코다테 먹자 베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코다테 여행 가서 먹을 때 꼭 참고해 줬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